그, 아, 거의 한 일 년 만에 보나?
아, 그니까요.
나 안 보고 싶었니?
전 방송으로 많이 봐가지고.
아, 너 내가 준 목도리 집에서 걸레로 쓴다는 후문이 있던데?
아니요, 저 잘하고 다녔어요.
아, 그래?
네.
할 때마다 내 생각했겠네.
맡아봐요.
갑자기?
맡아봐요. 오빠가 준 향수 뿌리고 왔는데. 아, 향수구나. 아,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? <laughs> 우리 아, 좋네. 근데 방에 맡아봐요. 나죠?
향이 좋네.
하지만 이내 우리는 강력 도착 책처럼 철새 책상 철 책상에 앉아 서로를 액자 속 사진 속에 홍합을 나눠본 액자 속 사진 속에 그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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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자 속 사진 속에 그 왕빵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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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빵 그립다 그리워 그립다 그리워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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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립.
귀여워. 한번 해볼까? 이구동성 퀴즈.
아, 네.
자신이 좋아하는 동물 다섯 마리를 적으시오. 그 중에 세 마리 이상이 겹치면 사귀는 거.
음.
둘, 셋. 강아지, 고양이, 돌고래, 사슴.
좋아하는 색깔.
오케이. 다섯 개 쓰기. 하나, 둘, 셋. 노랑, 흰색, 빨강. 흰색. 어, 세 개. 겹쳤어.
음.
제발 가지마. 잡는 널 놔두고 돌아서 여기까지.